돼지 좀비 나왔어! 제발! 잠깐만! 돼지 좀비 나왔어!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그 유명한 좀비 게임 있죠? 레포데, 레프트 4데드를 한번 오버워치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저 두칠, 그 다음에 두유, 그 다음에 포비, 민둥 이렇게 4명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갑시다. 좀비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좀비 한 마리 잡았고요.
갑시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화물 속도 빨라요.
네, 갑니다.
화물 속도 빨라요. 쭉쭉 밉시다. 쭉쭉 밉시다.
뭐야, 뭐야?
이 루시우 좀비 잡고, 그렇지.
다 잡아버려.
화물 개빨라, 화물 개빨라.
오, 진짜 빨라,
와!
오케이, 잡아, 잡아,
진짜 빨라.
와!
잡아. 오케이, 오케이.
롤러스케이트도 아니고.
좀비 이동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화물, 네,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 깜짝 놀랐어.
순간이동 좀비 엄청 빨라요, 여러분들.
뭐야, 뭐야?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야.
형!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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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화물 달리게 좀 잡아봐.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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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조금씩 간다.
나이스, 나이스!
와, 귀경길 고속도로 같아.
나도 화물 타고 싶어. 나도.
아, 위에서 궁 썼다. 오케이, 잡아. 그렇지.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앞에 가서 좀 맞고 있을
이거 너무 개구리.
너 빨리 가서!
테니까 화물 밀어.
아니, 너무 빨라.
알았지?
아니, 개구리 좀비가
너가 죽으라고!
왜 나보고 죽으래? 오, 진짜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laughs> 얘들아, 화물 계속 밀어.
오.
앞에서 좀 막고 있을 테니까 화물 밀어.
안 보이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좀비들아 죽어.
아, 몰라. 나 감도 100, 100으로 맞출 거야.
여러분들 heal pack 금지시키자. Heal pack 금지, heal pack 금지.
아, 나 죽었어!
안돼, 포비야. 아니, 멍청아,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나사로켓 내가 맞았어.
아, 멍청인가?
<laughs> 아, 진짜.
화물 밀게 계속 잡아봐, 계속 잡아봐.
형님, 저는 거기 못 있겠어요!
궁 차? 궁 차면 궁 쓰고, 궁 차면 궁 쓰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아니, 멍청아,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나사로켓 내가 맞았어.
아, 멍청인가?
어.
아, 멍청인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형님!
야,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나도 죽었어.
아, 나 죽었어.
뭐야? 나밖에 안 남았어?
같이 죽었어.
두야, 너밖에 안 남았어. 너가 인류의 희망이야, 두야.
어디야?
너가 인류의 희망이야.
우와, 대박.
1년!
너가 마지막 인류의 희망이야, 두야.
아! <laughs>
죽었어. 실패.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도라도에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시기 지브롤터에서는 완전 패배해가지고 인간이 완전 멸망해버려가지고 체력을 좀 늘렸습니다.
해야 해요.
준비된다.
밖에 있는 좀비들이 우르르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대장님, 앞장서세요.
자, 등지세요. 서로 등지세요.
대장님.
화물 위로 올라와서 서로 동서남북으로 포지션 유지하세요.
누가 숨어있다.
이거 죽여, 정크랫.
자, 잠깐만.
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허리 좀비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누구 뭐 어딨어? 어딨어? 화물이 왜 안 가죠?
야!
화물 좀
보이지
숨어 있어,
미세요.
않아.
얘네. 얘네 막 앉아 있어.
화물이 왜 안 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개구리 좀비가 인사해.
개구리 좀비 일로와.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잡았어. 누군가 있어.
여기 솜브라, 여기 솜브라. 오케이, 잡았어. 은신 좀비 내가 잡았어. 잘했지.
뭐야, 왜 안 움직여?
좀비들이 화물만 맞고 우리를 때리지 않아. 바보들이야 좀비가.
아이고.
그런 순간 맞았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동서남북으로 포지션 유지하면서 서로 지켜줘요 제발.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레포데 팀워크
화물 미세요.
잠깐만, 화물 좀, 화물 좀.
게임이라고.
나 간다, 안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밀어. 화물 밀고, 한 명이 화물 밀고 그 밑에 나머지 세 명이 밑에서 잡아, 잡아, 잡아. 잠깐만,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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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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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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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나 완전 맞고 있어, 계속.
화물 계속 밀고.
아, 지금 좀 무서워.
나도 295야 피 지금.
무서워.
이제 슬슬 저기 로드호그 나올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슬슬 로드호그 나올 것 같거든. 잠깐만.
무서워, 무서워.
탱커 타이밍이야 슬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비 잡아, 좀비 잡아, 좀비 잡고.
잡아, 가자!
가지, 가지, 가지.
아, 아, 오, 좀비 나왔어, 좀비 나왔어.
<laughs>
뭐야, 큰일 났어요. 보스 나왔어요, 보스.
로드호그 잡아. 이거 궁 한 명 있어야 돼. 궁 한 명 있어야 돼.
저 썼어요, 저 썼어요.
나 피가 없어. 나 지금 80이야. 잠깐만. 궁 써야 돼.
잡아.
안 되겠다.
저.
잡아.
궁 썼어, 궁 썼어.
잡아, 잡아.
잠깐만.
오, 무서워, 무서워.
잡좀비 계속 잡고 있거든? 화물 계속 밀고 있어. 화물에 붙어가지고 피 좀 채워야겠다.
왜 화물이 안 밀려?
보스 잡았어요.
와, 피가 너무 안 차가지고. 여러분들 저 좀 지켜주세요.
가자, 가자.
저 좀 지켜주세요. 여러분 제발 저 좀 지켜주세요. 저 지금 피 70이에요.
화물에서 내려와, 화물에서 내려와.
제발요. 제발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화물에서 내려오면 어떡해요? 화물에서 피 채워야 되는데.
오, 어떡해, 무서워.
화물에서 피 채워야 됩니다. 나 무서워. 나 지금 피 51이야. 제발. 나 죽기 싫어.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죽기 싫어.
어!
피 1이야! 피 2야! 피 2야! 제발 피 3이야.
죽어라!
피 4야. 피 5야. 제발, 제발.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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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죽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화물로 붙어줘!
형님! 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형님 죽은 거 위에 떴어요! 아! <laughs> 안 돼! 형님!
아, 죽었어!
안 돼, 포비야. 민둥아, 너밖에 안 남았어.
아,
민둥아! 민둥이 화면 녹화 못하는데 망했다.
어디 코앞이야!
민둥이 죽었어. <laughs> 뚫읍시다.
코앞이야.
갑시다. 자, 뚫으세요.
갑시다!
나 이렇게 확인하고 있어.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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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은신 좀비가 계속 지금 화물 주위에 맴돕니다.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잡으세요.
갑니다. 제가 멀리서 쏘겠습니다. 어이, 뭐야, 뭐야, 뭐야.
눈을 크게 뜨고!
눈을 크게.
와, 미치겠네. 아, 자꾸 내가 때려.
무서워, 지금.
트레이서가 자꾸 때려. 트레이서 좀비가 자꾸 나 노리고 있어. 트레이서 좀비 짱 잘해. 잠깐만. <laughs> 트레이서 좀비 짱 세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잠깐 눈 감으세요. 회전 회오리. 죽여야 돼. 리퍼 바로 죽여야 돼.
아니, 안 죽어, 리퍼.
리퍼 아니 바로 딱 죽여야 돼.
리퍼, 리퍼.
바로 딱 죽여야 돼.
리퍼, 리퍼, 리퍼.
하나, 둘, 셋! 죽여! 그렇지!
나이스!
잡았어. 궁 찼어?
그렇지.
궁 써, 궁 써, 궁 찼어. 나는 궁 써. 내가 궁 쓸게.
아!
야!
도착했다.
엄청 밀쳤어. 이제 곧 대빵 나올 것 같은 대빵이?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아. 스레이서 이거 진짜 일로와. 오케이, 좋았어. 잡았어. 윈스턴 죽어, 윈스턴 죽어.
봐봐. 인사 죽어.
죽으시고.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한조 죽어. 한조 죽어.
나 너무 혼자 갬플했다.
피 없어요, 피 없어요.
우리 같이 궁 쓰지 말자. 같이 순서대로 궁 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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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빠 내가 지켜줄게.
와. 아, 잠깐만.
내가 지켜줄게, 지켜줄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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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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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뒤쪽에 리퍼.
어딨어.
리퍼 어차피 우리 안 때리고 자기 피하기 바쁘니까.
아.
아니, 애초에 좀비가 지금 우리 안 때리고 계속 자기 피하기만 바빠.
리퍼 리퍼 잡았어요. 잠시만요.
궁 쓰는.
살려주세요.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없어요.
로드 좀비 나왔어!
좀비 나왔어!
돼지 좀비 나왔어! 제발! 잠깐만, 로드 좀비 나왔어!
안 돼! 안 돼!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빨리 와.
빨리 궁 써야지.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러분들의 희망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가자!
여러분들이 생존하셔야 인류가 멸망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뭐야!
세계에는 여러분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 체력이 없어. 얘들아, 잠시만, 잠시만. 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여러분들
싹 다 잡아!
화이팅!
파이팅!
아!
안 돼, 죽지 마!
나 궁 있는데 죽었어.
안돼 민둥아, 포비야!
아!
아! 아!
죽었어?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미니게임 레프트 4 데드 오버워치판 이렇게 해서 모두 인류가 멸망하였습니다. 네.
아, 아쉬워.
아, 네. 여러분들 친구랑 한번 해보세요. 재밌네요. 이거 밸런스도 좀 맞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